내 이름은 소라. 저기 카스미. 이번 편은 나의 직장 동기의 이야기. 오늘 회식 몇 시였더라? 오늘 7시에 신주쿠였을 거야. 우리 같이 갈까? 우리 회사의 업무 내용은 간단하다. 데이터 입력! 동료는 알바로 다니는 주부들이 많다. 그리고 그중에 친한 동료들과 한 달에 한 번 회식을 하고 있다. 그럼 6시 반에 회사에서 같이 출발하자. 오케이!
아, 저기 소라씨, 카스미씨! 지금 다른 동료들에게도 양해를 구하고 있는 중인데 오늘 회식 자리에 남편과 아들도 함께 가도 될까?
네. 응, 물론이지.
고마워. 그럼 오늘 같이 데리고 갈게. 그럼 수고.
네, 이따 봐요. 동료 와사비의 부탁에 승낙했고 다들 딱히 거절할 이유도 없었다. 그날 밤, 야호!
다들 오래 기다렸어. 여기 우리 남편과 우리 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엔지 귀엽다. 몇 살이야?
네, 아줌마. 고3입니다. 아줌마?
그러지 마. 미성년자한테 그러면 너 잡혀간다. 그렇게 즐겁게 밥을 먹고 슬슬 일어날까?
그래, 내일도 출근인데 이 정도로 끝내자.
아, 그럼 내가 계산 부를게.
Thank you.
응, 한 사람당 6만 원입니다. 5명이서 나눴어.
에?
<laughs> 미안, 미안. 사실은 59,800원인데 6만 원으로 걷기가 편해서.
아니, 거기가 포인트가 아닌데. 남편과 아들은 왜 명수에 안 넣지? 라고 생각했지만 장본인들 앞에서 말할 수도 없었고. 고마워.
일단 여기 6만 원.
와사비 남편 오늘 제일 많이 먹고 많이 마시지 않았냐?
응, 맥주 7잔은 시켰던 것 같은데.
모두 일단 그 자리에서는 입을 다물었고 아무런 불만도 불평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또 저번에 너무 즐거웠다고 또 오고 싶다고 하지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합계를 5명으로 나누면 또 이런 일이 몇 번이나 반복되고
또? 오늘은 나는 패스. 엔지한테 안부 전해줘. 나도 미안. 그날은 데이트가 있어서.
그날은 가족회의를 하는 날이라서 못 갈 것 같아요. 다들 못 온다네. 그럼 오늘은 소라씨랑 둘이 가야겠다.
어이.
두 사람이서 회식이 되겠냐? 30 넘어서 가족회의를 진짜로 하겠냐고. 둘이서만? 어? 좋은 생각이 났어. 소라, 너는 진짜 완전 짱 천재야. 드디어 당일.
안녕하세요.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예정대로 온 사기꾼 가족들.
어서 오세요. 손님 몇 분이세요?
4명이 6명이에요.
어, 6명? 쿠로미가 결국 오는 건가?
소라, 오래 기다렸지?
에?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이쪽은 남편 코오지랑 제 친오빠 야나기예요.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오늘 회식한다니까 가족들이 궁금해하더라고. 그래서 데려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코지, 천천히 먹어. 체하겠다. 아무도 안 뺏어간다고 그거.
엔지 다 먹은 거예요?
아, 배가 불러서.
<laughs> 대추 씨, 우리 한 잔 더 할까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예.
그렇게? 그럼 계산은 다 해서 60만 원입니다. 뭐? <laughs> 아이, 걱정 마, 걱정 마. 어차피 우리 항상 그랬듯이 테츠 씨랑 엔지한테는 안 받을 거야. 걱정하지 마. 고마워, 설아.
어머, 남편분이 사주시는 거야? 그럼 남편분한테 감사 인사드려야겠다.
어? 아니? 항상 했던 대로 주최자 여자 멤버만 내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오늘은 나랑 와사비만 내는 거니까 둘이서 나누면 되겠네? 오늘은 계산이 간단하다. 그치? 계산기 필요 없겠다. <laughs> 한 사람당 30만 원? 이렇게 자기 발등을 찍힌 와사비는 와사비! 다음번 모임은 어디서 할까? 나는 당분간은 패스할게. 그 후 회식에 아예 참석하지 않았다. 우리 아빠 잘해! 당신이랑 오빠가 둘이 시킨 메뉴만 하면 50만 원 넘는 거 아니야?
설아야, 나 또 갈래, 또 갈래, 또 갈래!
되겠냐? 에, 되겠냐고.